국민들은 대통령의 생각을 그대로 들어본 적이 별로 없습니다. 만약 청와대에 그대로 있었다면 사실 이건 할 수 없는 일이죠.
고민에 고민을 거듭했습니다. 대통령의 말이 갖는 무게 때문이었습니다.
역대 대통령들이 한 번도 하지 않았던 부분들인데 처음 시도하는 거잖아요.
그야말로 이게 현장에서 걸러지지 않은 문답이라 어떤 질문이 나올지 예상할 수 없고,
대한민국 역사상 한 번도 없던 소통 방식이니까 이전 대통령 누구도 하지 못했던.
바꾸고 싶었습니다.
Wipe out the idea of even being able to see Ukraine.
대통령의 도어스태핑이 일상화된 해외 선진국들. 대통령과 국민의 거리는 민주주의의 척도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매일 그리고 출근길마다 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대통령께서 용산으로 이전을 하시겠다 이렇게 결심하신 이후에 가장 먼저 도어스태핑을 할 수 있었고, 결국은 이 공간이 아니었으면 국민들과 이렇게 매일 만나는 시간은 불가능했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몇 시쯤 출근하세요, 우리 기자분들은? 삼십 분 전에 오세요.
더 자주, 더 가까이.
자유민주주의와 법치라고 하는 우리 헌법 정신을 정부가 솔선해서 할 수 있는 일을 해야 되지 않느냐 하는 입장을 늘 가지고 있었습니다. 늘 공공부문이 먼저 솔선해서 허리띠를 졸라맸습니다. 법과 원칙에 따라서 공정하게 처리하겠습니다. 네.
밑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준비해준 걸 그냥 읽기보단 뭐 솔직하고 진솔하고 꾸밈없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지 않을까.
질문 준비 많이 하셨어요?
국민과 소통하는 대통령이 되겠다고 하셨는데 그 약속을 지키겠다는 그 의지를 저는 보았습니다.
매일 아침 만나는 대통령.
좋은 아침입니다.
투명한 국정 운영을 위해 멈추지 않겠습니다. 국민께 더 가까이, 더 낮은 자세로 다가가겠습니다.